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제 소인수 분해를 활용해서 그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 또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뭐 공약수 개념이야 뭐 여러분들이 이제 좀 처음 접하는 게 아니고 이제 5학년 때 공부했던 거 거기서 이제 그대로 이어지는 거야, 사실. 그래서 그냥 쭉 한번 이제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요게 이제 뭐 그렇게 이제 낯설지 않은 부분들이지. 우리가 이제 뭐 공약수 구하는 거, 뭐 최대 공약수 구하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공약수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이제 공통인 약수라는 거고, 자, 공통인 약수. 그게 이제 공약수고요. 그래서 8의 약수, 12의 약수 다 이제 구한 다음에 거기서 공통인 숫자가 있는 거 찾아보면은 그게 이제 공약수인 거지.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좀 되도록이면 <laughs> 강의 좀 짧게 해야 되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최대 공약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약수 중에서 가장 이제 큰 게 이제 최대 공약수고, 그래서 공약수를 다 구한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큰 걸 이제 구해봐도 되지만은, 사실 더 좋은 성격은 뭐냐면은 그 최대 공약수와 이제 공약수 사이에 이제 관계가 있잖아. 즉 어떤 두 수의 그 공약수를 구하려고 하면은 그 공약수는 뭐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였지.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이용해서 뭐 굳이 공약수를 일일이 다 구하지 않더라도 최대 공약수만 구하면은 그거에 이제 약수를 구하게 되면은 우린 두 수의 이제 공약수를 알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이제 활용돼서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두 수를 몰라. 그냥 네모와 세모야. 네모와 세모가 있는데 네모와 세모에 뭐 최대 공약수가 예를 들어서 뭐 32다 이렇게 나왔을 때, 그럼 두 수의 공약수는 뭐냐? 두 수를 모르는데 공약수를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할 게 아니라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두 수의 그 공약수이기 때문에 그 최대 공약수인 32의 약수만 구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1과 32, 그 다음에 2와 16, 그 다음에 4, 8에 32. 이렇게가 끝이죠. 1, 2, 4, 8, 16, 32. 이렇게가 두 수의 이제 공약수가 된다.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뭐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나온 거지만은 중학교 문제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이제 거의 달달 암기하다시피 합시다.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된다는 거 잘 알아두고요. 자, 그 다음에 서로소라는 이제 용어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우리가 어떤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예를 들어서 뭐 8과 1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다라고 하면은 자, 짝수니까 2부터 이렇게 나눠 가지. 그러면 2, 4, 8, 2, 6, 12. 2로 한 번 더 나눌 수 있겠네요. 그래서 2로 나눴을 때 2는 4, 2, 3은 6 이렇게 되는데 더 이상 이제 못 나누죠? 그만 나누지? 그리고 나서 이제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2에서 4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럴 때 왜 여기서 이제 더 못 나눠요? 여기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서로 소이기 때문이야. 지금까지는 그냥 뭐 공약수가 이제 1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게 맞는 말이긴 한데, 그걸 수학적인 용어로 한마디로 말하면 이 두 수가 서로 소이기 때문에, 서로 소이기 때문에, 서로 소라는 그게 무슨 말인가요? 최대 공약수가 1인 이제 두 자연수를 말하는 거야. 공약수가 이제 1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1 자체가 그냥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와 3은 공약수가 지금 이제 1밖에 없지. 1의 약수 두 수다 이제 소수잖아요. 1의 약수는 1과 2, 3의 약수 1과 3이니까 공약수가 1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 두 수의 관계를 우리는 이제 서로 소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 이제 분수 다룰 때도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분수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약분이라는 걸 배우면은 약분을 언제까지 해줘요? 기약분수가 될 때까지 약분을 하는 거잖아. 근데 기약분수에서 가령 뭐 우리 뭐 36분의 10이라는 이제 그 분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약분을 할 때 2로 약분을 해봐. 그러면 2, 6, 12, 여기 18이잖아요. 또 약분하면 2, 3은 6, 2, 9, 18. 뭐 3과 9는 또 3으로 약분하면은 3, 1은 3, 3, 3은 9. 그래서 사실 기약분수가 되면 이게 3분의 1이잖아. 그럴 때 왜 더 이상 약분을 못해요? 3분의 1에서 이제 끝나는 이유가 뭐야? 3과 1이 분자 분모가 공약수가 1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사실 못 나눈다는 건 아니고 1로 나눌 수 있긴 한데 어차피 1을 1로 나눠봤자 1이고 3을 1로 나눠봤자 1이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지. 그래서 분자 분모의 공약수가 1밖에 없게 되면은 결국 그 상태를 우리는 얘를 이제 기약분수라고 하는데, 사실 왜 못 나누냐 하면 이 분자 분모가 이제 서로소이기 때문이에요. 서로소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약분수가 될 조건은 한마디로 말하면 분자 분모가 서로소 관계가 될 때까지 그렇게 약분을 해주면은 결국 그런 분수가 이제 기약분수가 된다는 얘기야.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내용에서 사실 그 개념이 녹아 있었던 건데, 서로소란 말을 이제 초등학교 때 들어본 친구도 있고 지금 처음 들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로소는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하거나 분자 분모를 약분을 할 때 더 이상 나눌 수가 없는 또는 약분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이유는 두 수가 이제 서로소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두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최대 공약수를 이제 구하러 갈 건데, 최대 공약수는 뭐 여기서 옛날에 선생님 배울 때는 뭐 GCD다 이렇게도 영어로 쓰기도 하고, 그리고 간단히 그냥 G 이렇게 나타내기도 했었어요. 그럼 이 GCD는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영어로 쓰면 이제 greatest common divisor. 뭐 가장 큰 common이라고 하면은 뭐 일반적인 뜻이 또 있지만은 보통이라는 뜻도 있고 하지만 이제 공통이라는 뜻도 있지. 그리고 divisor는 이제 약수란 뜻이에요. 그래서 가장 큰 공통의 약수. 말 그대로 최대 공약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앞에 글자들을 따서 GCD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고 그냥 약자로 이제 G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했어. 이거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최대 공약수를 한번 이제 구해 볼 텐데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소인수분해 그 공약수로 나누어서 구하는 방법. 우리 이제 이 두 번째 방법이 굉장히 친숙하지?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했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거 새로 이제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다만 그 세 개 숫자를 이제 공약수를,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 그런 경우에 같은 경우는 뭐 배운 친구도 있고, 초등학교 때 해본 친구도 있고, 아직 안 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면은 여기에서 지금 12, 36, 42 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하는 걸 해봅시다. 자, 12와 36과 42 이렇게 이제 세 개 숫자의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그러면은 거꾸로 나누면 역시 이렇게 해요. 그래서 얼마로 나눠볼까요? 지금은 뭐 2로도 다 나눠지고 2, 6, 12, 18, 21 이렇게 되는데, 이제는 홀수인 21이 하나 섞여 있기 때문에 2로 못 나누죠. 그 외에 뭐 3으로 나눠야겠네. 그러면 세 수를 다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거는 3밖에 없네요. 그래서 3, 2, 6, 3, 6, 18, 3, 7, 21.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이 숫자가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간에 그 숫자들을 모두 다 공통으로 나눌 수가 있어야 돼. 하나의 숫자로 다 나눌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나눈 숫자가 이 세 개의 숫자에 다 공통의 그 약수가 돼야 되는 거지. 즉 공약수가 돼야 되는 거죠. 2와 6과 7 같은 경우에는 2와 6은 뭐 짝수인 그 2로 이제 나눌 수가 있겠지만은 7을 못 나누잖아. 그래서 여기서 스탑이야, 스탑. 이제 그만두는 거예요. 그만하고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곱해주면은 2, 3은 6. 6이 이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지. 자, 세 개 숫자 같은 경우는 그렇게 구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중점적으로 하려는 게 뭐냐 하면은 첫 번째 방법이에요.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어떤 두 수의 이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 사실 방법 두 번째는 뭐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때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별로 낯설지가 않은데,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 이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제 구할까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래서 얘가 있듯이 54와 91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선은 그 숫자들을 다 소인수분해를 해요. 말 그대로 소인수분해를 이용한다고 했으니까 소인수분해 안 하면 안 되겠지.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단원에서는 웬만하면은 숫자들이 어떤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얘를 그냥 째려보고만 있다고 답이 나오지 않아요. 일단 소인수분해를 하고 나야지 뭔가 그 다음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좀 실마리가 이제 보일 거야. 그래서 반드시 소인수분해를 하는 게 이제 일단 첫 번째 이제 과제예요. 54를 이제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54는 9, 6에 54네. 선생님 9와 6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9는 3의 제곱이고 6은 2 곱하기 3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소수들의 다 열매가 맺혔지. 그래서 2가 한 번 곱해졌고 3이 세 번 곱해졌네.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54 같은 경우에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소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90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항상 이제 9와 10으로 이제 먼저 10을 쪼개놓고 빼놓고, 그러면 9는 이제 3의 제곱이고 10은 2 곱하기 5가 되니까, 자, 2가 한 번, 5 한 번, 3의 제곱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90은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지금 이제 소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 이제 비교를 해요. 그래서 개념책 같은 경우 이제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이제 위아래 비교해서 이게 공통으로 들어있어야 돼요. 공약수니까 이제 공통으로 수가 들어있어야 되잖아. 자, 그 다음에 보통 지수가 작은 거를 이제 가져다 쓴다 그렇게 해요. 그래서 여기 2, 2는 2의 1제곱, 2의 1제곱이니까, 자, 뭐 공통으로 어차피 2가 들어있지. 지수가 작은 게 2의 1이고요. 2의 1제곱. 그리고 3의 세제곱과 3의 제곱에서는 자, 지수가 작은 게 지금 2잖아. 요 2가 지수가 작으니까 얘를 가져내려서 써서 3의 2제곱을 쓰고, 5는 지금 위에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숫자가 없지. 그래서 얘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곱하면은 이게 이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2 곱하기 3의 제곱. 뭐 또는 이제 9, 2, 18 이렇게 써도 되는데 18이 이제 최대 공약수가 된다. 자, 그런데 요거는 그냥 이제 개념이 있는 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외워서 하는 거가 되고, 좀 더 왜 그렇게 되는지를 좀 이해를 해보자면은, 사실 이제 지금 이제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54와 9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다는 거를 이렇게 숫자를 곱으로 이제 분해를 해놓고 보면은 사실 요 각각으로 찢어서 요 안에서의 공약수, 최대 공약수 구하고 여기서 최대 공약수 구하고 이런 거는 이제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2와 2는 이 자체가 최대 공약수잖아. 그러니까 2를 최대 공약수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3의 제곱과 3의 세제곱에서는 최대 공약수가 뭐예요? 어차피 공약수란 자체가 공통으로 들어있어야 되는 거니까 3의 제곱이 3의 세제곱과 비교했을 때는 공약수인 거지. 그럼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제 나눠서 그냥 우리가 각각으로 나눠서 이제 공약수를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3의 제곱이 이제 곱해지는 거고, 5 같은 경우는 뭐 위에 공통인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만은 사실 요 숫자들은 54 같은 경우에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1이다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지. 물론 1이라는 숫자는 굳이 이제 쓸 필요는 없는 거고, 그리고 1은 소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1까지 이렇게 써버리면은 소인수분해라고 볼 수는 없긴 해요. 그런데 우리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이제 써본다면은 1과 5에서는 그럼 뭐 최대 공약수가 뭐인 거예요? 1과 5의 최대 공약수는 1이지. 그래서 얘는 뭐 사실 쓰나 마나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지워버리고요. 그래서 위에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수가 없으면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남은 거는 뭐가 남냐 하면은 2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이제 남게 되는 거죠. 자, 얘를 하나만 좀 더 들어볼까요? 뭐 36과 42 한번 해볼까? 36과 42의 최대 공약수를 이런 방법으로 한번 구해본다라고 하면은, 자, 36은 자, 12 곱하기 3이지? 12 곱하기 3이라서 12 곱하기 3이 이제 4, 3, 12고요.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네요. 4, 9, 36이니까. 그리고 42 같은 경우에는, 자, 42는 7, 6에 40이네요. 7, 6에 40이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7 이렇게 이제 소인수분해가 됩니다. 선생님이 그냥 빨리 해봤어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위아래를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수가 작은 거를 그냥 내려 쓴다 이렇게 이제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를 한 상태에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래서 2와 2의 제곱에서는 공통인 부분이 뭐예요? 최대 공약수 당연히 2가 될 수밖에 없지. 2의 1제곱이 되는 거지. 3의 1제곱과 3의 2제곱에서는 공통으로 들어있는 부분이 3의 1제곱이니까 그래서 3의 1제곱을 여기서는 이제 3의 1제곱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고, 7하고는 여기 이제 공통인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지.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 2 곱하기 3이 얘가 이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이제 구해줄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를 이제 빨리 풀려고 할 때는 뭐 이제 이 두 번째 방법으로 공약수를 이제 나눗셈, 거꾸로 나눗셈 하는 방법을 그렇게 해도 되긴 하겠지만은, 특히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서술형 문제에 답을 할 때라든지, 그리고 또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뭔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꼭 알아두도록 합시다. 자, 좀 이해가 됐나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최소 공배수를 이제 구해봐야 되지.
자, 최소 공배수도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역시 이렇게 거꾸로 나눗셈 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이제 많이 친숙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세 개 숫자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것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그걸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 예가 있는 것처럼 한번 우선은 12와 36과 42의 이제 최소 공배수 한번 구해봅시다. 자, 그럼 이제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있으면 이제 공통으로 다 나누고요. 그래서 2로 한번 나눠볼까요? 그러면 2, 6, 12, 2, 18, 그 다음에 21 이렇게 되지? 여기서 자, 이제 3으로 다 나눌 수가 있네요. 3도 이제 공통의 약수가 되기 때문에 3으로 나누면은 3, 2, 6, 3, 6, 18, 3, 7, 21. 그래서 아까 이제 최대 공약수를 구했을 때는 그때는 세 개의 숫자를 다 공통으로 나눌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이제 못 나누기 때문에 여기서 스탑을 했었지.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굳이 세 숫자를 반드시 다 나눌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뭐 중등 과정에서 이제 뭐 4개 숫자, 5개 숫자의 뭐 최소 공배수 구하는 경우는 이제 잘 없긴 하지만은 숫자가 4개나 5개가 될 때도 이제 마찬가지인 거야. 자, 그런 경우에도 항상 이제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두 개 숫자만 나눌 수 있으면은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2와 6이 짝수니까 2로 나눌 수가 있지. 그래서 2로 나누게 되면은 2, 1은 2, 2, 3은 6. 선생님, 그러면 이 못 나눈 7은 어떻게 하나요? 이 못 나눈 7은 그대로 내려서 씁니다. 그냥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얘는 2로 못 나누니까 그냥 그대로 내려와. 자, 그럼 1, 3, 7은 이제는 진짜 더 이상 뭐 두 개 숫자도 나눌 수 있는 경우가 없죠. 3과 7은 또 소수이기도 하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요렇게 이제 다 곱해주면은 이제 최소 공배수가 나오는 거죠. 니은자로 곱해주면 최소 공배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이제 다 곱해주면 되고요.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2, 3은 6, 2, 12 곱하기 3, 7, 21이니까 뭐 그냥 한번 곱해 볼게요. 3, 7, 21 곱하기 6, 2, 12 해주면은 자, 42에 21이니까 252가 되네요. 최소 공배수는 252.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주는 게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방법인 거지. 그래서 세 개의 숫자 이제 최소 공배수 구할 때는 두 개만 이렇게 나눌 수 있으면 되고, 못 나눈 숫자는 이제 그대로 내려온다는 걸 잘 기억을 하세요. 자, 근데 역시 지금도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소인수 분해했을 때는 이제 최소 공배수를 어떻게 구할 거냐, 이제 그게 이제 문제인 거야.
자, 그래서 소인수, 거기 예가 있죠. 108하고 270 같은 경우에 108과 271 가지고 이제 소인수분해에서 한번 최소 공배수를 구해 볼게요. 그럼 1차적으로 해야 될 거는 먼저 이제 소인수분해를 하는 거지. 그래서 108 같은 경우에 좀 바로 암산으로 하긴 좀 힘드니까 자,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4로 나눠볼 수 있겠네. 4, 1은 4, 4, 2, 8, 4, 2, 8, 4, 7, 28 이렇게 되죠. 그래서 4는 지금 이제 2의 제곱이고 27은 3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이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소인수 분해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70 같은 경우는 자, 10을 이제 빼내면은 27 곱하기 10이고요. 27은 3의 세제곱이고 10은 2 곱하기 5 이렇게 되잖아. 자, 그래서 얘는 자, 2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이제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책에 보면은 자, 책에는 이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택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무작정 그렇게 외우기보다는 이 경우도 그냥 이제 세로로 봐서 2의 제곱과 2, 아까 우리 최대공약수 이제 구할 때처럼 각각에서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근데 요 최대 공약수에서는 요게 이제 공통인 숫자가 없으니까 그냥 얘 쓰지 않았는데 이 경우는 5와 1에서의 최소 공배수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겠지. 가상으로 이제 1을 잠깐 써놓고 1이 곱해져 있으나 안 곱해져 있으나 마찬가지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2와 2의 제곱에서는 최소 공배수는 공통의 이제 배수인 거니까, 배수니까 2의 제곱이잖아요. 결국 더 큰 걸 이제 쓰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3의 3제곱, 3의 3, 얘는 이제 똑같으니까 그대로 내려서 쓰고요. 그래서 1과 5에서는 배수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5가 되는 거지. 공통이 이제 배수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걸 이제 내렸으면 되기는 한데, 뭐 그렇게 암기하기보다는 어차피 이 각각을 따로 나눠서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2와 2의 제곱에서는 최소 공배수가 2의 제곱이 될 테고, 3과 3, 뭐 이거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은 똑같은 거니까 그대로 쓰면 되고, 공통의 수가 없을 때는 요게 1이 곱해진 걸로 생각해서 1과 5의 최소 공배수가 5다 이렇게 생각해주면은 더 쉽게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지. 자, 어떻게 하는지 좀 이해가 갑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이제 관계를 한번 볼 텐데요.
자, 여기서는 자, 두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를 이제 G라고 해요. 그러면은 그 공약수라는 것도 이제 약수의 일종, 최대 공약수도 약수의 일종인 거니까 우리가 이제 두 개 숫자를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어. 여기서 이제 공약수가 G가 들어있고 뭔가 다른 숫자가 이제 곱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소문자 A라고 나타내도록 합시다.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최대 공약수, 역시 공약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와 뭔가 다른 숫자 이렇게 이제 곱해져 있을 텐데, 우리가 두 개의 숫자 A와 B에서, 대문자 A와 B에서 최대 공약수가 G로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A와 B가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25와 15다. 그러면 이제 5로 이렇게 나눠주면은 5, 25, 5, 35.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못 나누고 이 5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나머지 여기서 이제 5와 3이 무슨 관계예요? 서로소 관계가 되는 거지. 서로소가 아니라면은 두 수의 공약수를 가지고 더 추가적으로 이렇게 나눠갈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A와 B는 반드시 어떤 관계라는 전제가 붙냐 하면은 A와 B는 서로소라는 이런 이제 전제가 붙는 거야. 이런 이제 조건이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수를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최대 공약수 G를 이제 가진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럴 때 두 수의 이제 관계와 또 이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관계를 이제 따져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두 수를 한번 여기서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우리가 두 수 A, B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A를 자, AG로 이제 나타내고, 그 다음에 B는 대문자 B는 BG로 이렇게 써본다면은, 자, 여기에 G와 G라는 이제 공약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양쪽을 G로 이렇게 공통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G로 나누면은 여기서 이제 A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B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A와 B는 서로 소니까 이제 더 이상은 못 나누지? 그러면 이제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요? 이렇게 쭈르륵 니은자 모양 이제 곱해주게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주면은 최소 공배수가 A, B, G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이제 최소 공배수 L이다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 L은 뭐냐면은 그 최대 공약수가 이제 G 이렇게 나타낸 것처럼 L은 뭐냐면 또는 뭐 LCM이다 이렇게 이제 얘는 썼는데, 얘는 이제 least common multiple의 약자예요. 그래서 가장 적은 공통의 multiple이 이제 배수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최소 공배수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 최소 공배수. 그래서 줄여서 그냥 LCM 이렇게 쓰기도 했었고, 또는 뭐 그냥 더 간단하게 그냥 L만으로 이제 최소 공배수를 표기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기 여기서 이제 L이 나왔는데 이 L은 뭐다? 최소 공배수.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결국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최대 공약수 G를 포함해서 이게 나타내게 되면은 최소 공배수 L은 A 곱하기 B 곱하기 최대 공약수 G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두 수가 AG, BG 이렇게 이제 나타내게 됐을 때 최소 공배수는 그럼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여기서 L은 A, B, G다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한번 두 수를 곱해 보면요. 지우고 볼게요. A를 대문자 G와 A의 곱으로, B는 대문자 G, 최대 공약수와 B의 곱으로 이렇게 나타냈을 때 둘을 한번 곱해보면은, 자, A 곱하기 B는요, A 곱하기 B는, 자, AG 곱하기 AG 곱하기 BG가 되는데, 그래서 B를 좀 앞으로 빼서 이렇게 쓰면 쓸 수가 있지. A, B, 그 다음에 G 곱하기 다시 G. 뭐 또는 A, B, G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쓰고 보니까 여기서 A, B, G가 뭐였어요? 이 A, B, G가 뭐야? 방금 두 수의 최소 공배수지, A, B는. 그래서 이 A, B, G를 최소 공배수 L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 이 식이 뭐가 돼요? 얘는 이제 L 곱하기 G, 즉 최소 공배수 곱하기 최대 공약수가 돼버리는 거지. 자, 그래서 공통에 있던 공약수, 최대 공약수를 가지는 두 수를 곱하면은 결국 뭐다? LG 트윈스가 된다라는 거예요. LG 트윈스. 자, 그래서 어떤 두 수의 곱은 반드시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곱과 같다. 그런데 외울 때는 LG 트윈스와 같다. 이렇게 이제 외우면은 좀 더 이제 쉽게 암기가 되겠죠. 자, 요게 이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이제 관계고, 자, 요게 지금까지가 우리가 이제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직접 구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런 것까지 파악을 해봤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이제 또 보도록 합시다.